누군가가 사회 곳곳에 숨어서 이 손 모양을 인증하고 있다는 주장이 퍼졌습니다. 이거 혹시 아세요? 이 포스터?
아, 저 알아요.
저 알아요.
손 논란.
이거 한번 본 적 있는 것 같아요.
이 주장에 따라 수많은 기업들의 홍보물이 교체됐고 10년 가까이 있던 조형물이 하루아침에 사라지기도 했죠. 누군가 정말 불순한 의도를 가지고 이 손 모양을 사용했을까요?
제가 동등하지 않았어요.
아는 분이에요?
아니요, 모르는 분인데 제가 그 직접 제작한 공모전 영상을 홍보를 하려고 SNS에 올린 적이 있습니다. 그때 그 글을 보고 DM을 남겨주신 사람이 있었는데
요즘 페미 손가락을 지칭하는 손가락이 그려져 있어 저격되고 있는데요. 지향하거나 뜻이 담겨 있는 건 아니죠? 유유 이렇게 보는.
그 영상 한 장면 중에 초코송이를 집는 장면이 있는데 초코송이가 직접 손가락을 이러고 있었다고 그러더라고요.
아, 모자를 이렇게 짚는 거구나.
저는 이게 문제 됐는지도 사실 몰랐어요.
저도 몰랐는데 네, 알게 됐던 거였어요.
아.
이 상징은 메갈리아라는 커뮤니티에서 남성의 작은 성기를 조롱하는 의도로 만든 건데요. 일부 커뮤니티에선 누군가 바로 이 상징을 의도적으로 홍보물 곳곳에 숨겨놨다고 주장한 겁니다.
여기
전쟁기념관에선 메갈리아의 상징이 만들어지기 훨씬 전부터 있었던 조형물이 이런 주장에 따라 철거됐습니다.
이런.
기업과 기관들은 진짜로 남성을 비하하기 위해 이 손가락을 썼을까요?
그게 저희 알고 계시다시피 그 내용이 저희가 뭐 이거 메갈 논란은 이것이 설치된 게 훨씬 이전의 일이잖아요. 그렇기 때문에 그거라고 관계된 거라고 보실 수는 없습니다.
저희는 이게 어떤 한쪽의 입장을 지지한다는 의견이기보다는 불필요한 논쟁을 줄이기 위해서 공간 교체를 한 거일 뿐이고요. 그 포스터로 인해서 논란이 발생을 했기 때문에 저희는 포스터 철거 처리를 하고 수정 조치를 취한 것뿐이에요.
이렇게 의도가 없었다라는 거는 이제 회사 측에서도
네네, 맞습니다. 네네.
이 손 모양은 무언가를 짚거나 양이 적음을 표현하는 용도로 흔히 쓰이는데요. 논란이 된 기관들은 이처럼 무언가를 잡는 용도로 이 손 모양을 사용했다고 해명했습니다. 하지만 그러면서도 대부분은 사과를 했고 심지어 GS 리테일은 담당자들을 징계하기까지 했습니다.
밖에서 지켜보는 입장에서는 잘못이 없는데 왜 사과를 하지? 라는 생각이 조금 들어가지고요.
어쨌거나 이제 그렇게 몇몇 분들은 느끼셨을 수 있기 때문에 그래서 또 이슈가 된 거고, 그런 논란을 만들었다는 것 자체에 대해서 저희가 이제 사과문을 올린 거고요.
어쨌든 뭐 의도가 없었고 해당 부분에 어쨌든 업무 처리의 결과물에 대한 여러 가지 고객들이 불편하거나 사회적 무리가 일어났기 때문에 이 부분에 대한 어떤 책임을 뭐 진 거라고 보시는 게 맞을 것 같습니다.
어쨌든 논란이 됐기 때문에 사과했다는 건데요. 사실 이런 대응은 오히려 논란을 더 키웠습니다.
저희도 이거는 내용 분석을 해보고 나서 좀 충격적이었는데, 가장 눈에 띄는 특이점은 이제 보도가 딱 두 번 이렇게 탁탁 튀는, 그래프에서 튀는 구간이 나오거든요. 그게 이제 첫 번째가 5월 3일이었고요. 그리고 두 번째가 5월 31일인데 이 두 개의 날짜의 공통점은 GS25가 뭔가 대응을 했을 때입니다. 이들의 특징이 뭐냐면 GS25가 반응했을 때에 정말 더 크게 뭔가 움직이는, 그러니까 일종의 효용감을 느끼는 거죠. 그 효용감을 느꼈을 때 당연히 그 커뮤니티 안에서 또다시 이런 담론들이 굉장히 많이 제기될 거고, 다른 기업들에 대해서도 똑같이 이 집게 손가락 하나만 가지고 문제를 삼는 글들이 올라올 거고요. 그렇다 보니까 또다시 이 내용을 가지고 <laughs> 언론이 보도를 하는 형태의 일종의 악순환 체계가 돌아가는 거죠. 네.
언론들의 보도에도 문제가 아주 많았습니다.
그러니까 전체 저희가 분석한 보도 중에 46%였거든요. 거의 절반 가까이는 이 커뮤니티 게시글이나 논란을 그냥 그대로 전하는 보도였고,
그렇게 커뮤니티발 소식을 그대로 전하는 보도의 가장 큰 문제는 무엇일까요?
취재 내용이 없습니다. 기자가 뭔가 추가적으로 뭔가 나서서 이 게시글이 타당한지를 확인한다던가, 혹은 뭐 이 게시글과 연관된 정말 과학적인 <laughs> 근거나 혹은 뭐 혐오와 관련된 이론이 있다거나 뭐 이런 걸 취재하지 않는 거죠. 그러니까 커뮤니티에서 이게 남성 혐오다라는 주장이 나왔던 거지, 이게 정말 혐오에 기반해서 만들어진 것인지에 대해서는 검증이 된 게 없잖아요.
네.
그리고 매우 보편적인 손동작이기 때문에 이 손동작이 정말 혐오의 의도로 쓰였는가에 대해서는 검증을 위해서 굉장히 많은 절차를 거쳐야 하는 거고, 근데 그런 절차들이 하나도 이루어지지 않은 상태에서 이게 그대로 남성 혐오다라는 주장이 나왔다라는 형태로 보도됐기 때문에 일종의 프레임이 그냥 집게 손가락 논란은 남성 혐오로 지어지는.
이 미디어가 젠더 갈등을 증폭시키는 역할들을 하고 있죠. 그렇게. 그러니까 어떤 부분에 있어서 되게 중요한 이슈로 다뤄야 될 부분들을 갈등으로 계속 만들어가요. 그러니까 대결식 갈등. 대결식 갈등이라고 만들어지면서 이게 차별적 구조나 권력의 이슈라고 생각하지 않게 만들고 네가 더 억울하니 내가 더 억울하니라고 하는 걸 당대당으로 계속 붙이는 방식을 선호하거든요.
논란을 키운 데엔 정치권의 책임도 있습니다.
어떤 단계에서 이 얘기는 웃기는 얘기라고 사실 이제 지워져야 되는 그 인터넷 밈 같은 이야기였는데, 그 얘기가 사실은 굉장히 공식적인 공론장에서 다뤄야 될 이슈처럼 취급했어요. 모든 손가락들은 다 메갈이 뒤에 있는 거다라는 식의 공신력을 하나도 가질 수 없고 증거도 찾아낼 수 없는 이야기를 그냥 커뮤니티에 떠돌아다니는 얘기를 주워와가지고 내가 그 얘기를 대신 말해주는 사람, 너희들의 이야기에 공신력을 말해주는 사람이 되겠다라고 얘기하는 사람들이 등장한 거예요. 그거는 하지 말았어야 되는 일이죠.
억울하죠, 저희는. 저희 그 사태가 터지기 전에 작업을 했던 거고요. 저희가 여러 시안을 제시했던 거고 그 시안 중에서 담당자가 그걸 선택을 해서 제작해서 납품했던 거고, 기자님이 말씀하신 대로 과한 건 있었죠, 너무.
네.
그 사태 때문에 죄 없는 직원들도 울고불고 하고 억울해서.
이번 논란은 관련 업계의 분위기를 바꿔버렸습니다. 몇몇 광고주는 아예 손 이미지 사용을 금지하고 회사 내부에도 손 모양 이미지를 금지하는 사회적 이슈 가이드가 내려왔습니다. 클라이언트의 요구로 이전 컨텐츠 검수에 많은 인력이 투입되어 수정 및 삭제를 한바탕 진행했습니다. <gasps> 과거 것도 다 지웠다는 거야?
그 뒤로도 이제 광고주가 계속 뭔가 기획할 때마다 뭐 예를 들어서 엄지 모양 척하는 것도 아, 혹시 이것도 논란될 여지는 없나요? 라고 더블 체크 하시는 등 그 논란에 조심스러워한다는 느낌을 많이 받았었어요.
이미 이거를 광고업계에 있지 않은 사람들도 다 알게 됐잖아요. 그 손 모양이 뭔가 금기시 되고 있다, 터부시 되고 있다 이런 거를 다 알게 됐기 때문에 그게 이 영역만의 문제라고 생각하진 않아요.
그쵸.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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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이 사건에서 제가 제일 적절한 얘기라고 생각하는 것은 개소리라고 하는 것이 <laughs> 정치적 공론장에서 어떻게 효능감을 가지게 되는가, 이런 차원의 얘기였다고 생각해요. 불신이라고 하는 그 얘기를 가지고 프랭크퍼트 같은 철학자들이 했던 말이 있어요. 한 2010년 전후에서 트럼프 시대를 이제 발생시키게 만들었던 담론 전략 중에 하나가 일종의 이제 개소리 전략 같은 게 있다고 하는 건데, 이 개소리라고 하는 건 어떤 방식으로 만들어지냐면요. 그러니까 완전히 없는 사실에서 시작되는 게 아니라 약간의 5%의 진실과 95%의 그것을 진실로 만들어가는 서사를 짜면서 만들어지거든요. 그 거짓말하고 좀 많이 달라요. 어떻게 다르냐면, 거짓말은 거짓말이라고 하는 게 밝혀지면 그냥 제거되거든요. 근데 개소리는 어떤 특징을 가지고 있냐면, 거짓말이라는 게 밝혀져도 제거가 안 돼.
그러니까 그냥 그거 자체가 계속 떠들고 그 버즈를 계속 일으키면서 그거 자체가 의미가 있는 것처럼 사람들이 믿게 만드는 거, 아주 잠깐. 근데 이 개소리가 가지고 있는 가장 큰 문제가 뭐냐면, 그렇기 때문에 팩트체크 같은 걸로 해결이 안 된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예컨대 여성가족부가 조리퐁을 금지했다, 이런 식의 개소리가 20년 넘게 있었는데 아니라고 아무리 얘기해도, 심지어 여가부가 되게 공식적으로 아니라고 얘기한 적도 있어요. 그래도 안 지워져요. 그냥 사람들이 그 얘기를 떠드는 게 재밌는 거예요.
사실 저는 없는 혐오 이론을, 혐오 담론을 언론이 보도하고 기업이 대응에 나서면서 일종의 허구의 혐오 담론이 생겼다라는 생각이 들거든요. 어떻게 보면 <laughs> 페미니즘 담론에서는 정말 죽고 사는 문제를 이야기하는 거잖아요. 범죄의 대상이 되느냐 안 되느냐, 그리고 내가 살면서 여성이라는 이유만으로 차별을 받느냐 그렇지 않느냐에 대해서, 그러니까 쉽게 말하면 인간답게 대해달라는 이야기를 하고 있는 건데, 사실 이 포스터 논란, 집게손가락 포스터 논란 같은 경우는 나의 불쾌함을 유발하지 말아라 라는 <laughs> 이야기를 내세운 거다 보니까 이게 동등한 혐오라고 볼 수 없다라는 거죠. 그리고 일단 혐오라고 보기도 힘들다는 거고요.
이런 식의 얘기를 계속 우리가 유지하게 되면 우리는 진실과 아무런 상관없는 세계에 계속 살아야 되고, 누군가 이것이 믿어진다는 이유만으로 그것에 따른 대응이 요구되는 것이 당연한 그런 세계에 살아야 되거든요. 그러니까 굉장히 이상한 세계에 살아야 된다는 거예요. 그래서 그런 거에 대한 심각성을 인지하지 못한 상태에서 기업들이 개별 전략으로 이것을 캔슬하고 이런 식으로 나온 것 자체가 작은 일 하나가 아니라 사실은 저는 이후에 되게 많은 종류의 사람들의 사실상의 자유를 제약하고 공론을 망치는 그런 일이 되지 않을까라는 걱정을 좀 하기도 했습니다.
근데 진짜로 페미니스트들이 숨어서 이런 인증놀이를 한다고 생각하시나요?
진짜 그걸 봤을 때 저는 페미니스트가 맞는데 정말 뭘까, 어떻게 대응을 해야 될까.
그러니까 이 표식이 어떤 페미니스트들이 이 표식을 인증하지 못해서 안달이 난 그런 게 아니잖아요.
네, <laughs> 맞아요.
그 누구도.
그 누구도 이 손가락에 집착한 적이 없는데 그런 사람처럼.
이런 것들의 포스터에 손가락 넣는 것이 페미니즘 운동의 목표 같은 게 아니거든요. <laughs> 그러니까요.
그니까요.
이거는 사실 페미니즘에 굉장히 모독을 주는 거죠.
사실 진짜.
우리가 이걸 가지고 아무 의미 없는 성평등과 관련된 아무런 메시지 없는 이런 것들이 마치 일베가 가지고 있는 그 아무 의미 없는 인증놀이 같은 걸 똑같이 하는 것처럼, 아니다, 우린 그보다 훨씬 더 위대하다. <laughs> 그러니까 너희들이 생각하는 종류의 머릿속에서 상상하는 종류의 대단함이 이런 거냐, 겨우. 그럴 리가, 뭐 이런 거 할 리가 없다. <laughs> 왜냐면 우리는 이런 거에 관심이 없으니까 이렇게 말하고 싶은 거죠.
안녕하세요, 닷페이스 선욱.
은선 PD입니다. 영상은 잘 보셨나요? 닷페이스는 닷페피플의 힘으로 혐오와 폭력에 대해 이야기해왔습니다.
우리와 함께 변화를 만들고 싶다면 왼쪽 버튼을 클릭해 닷페피플이 되어주세요.